예, 오늘 1365회 조찬기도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지금 사실 스무스하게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그렇지 이거 굉장한 위기입니다. 정말 심각한 게 아니라 정말 위기입니다. 이것을 딴 데서 의학적으로 철학적으로 찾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찾아야 돼요.
아멘.
지금 창세기에 보면은 이 바벨탑 사건이 나옵니다. 바벨. 이 사건이 지금 이게 모든 것이 우리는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요. 세계화 시키고요. 의학이나 철학이나 과학이나 유전공학이나 생명공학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바벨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로 통하여 우리를 흩으시는 거예요. 그러지 않냐면 이 민족들이, 이 세계인들이 바로 설 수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아멘.
처방은 회개입니다.
아멘.
여러분, 역대하 7장 13절에서 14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며 메뚜기가 토산을 먹고 전염병의 유행을 하며 전염병이 유행을 할 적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을 떠나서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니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멘. 아멘.
처방은 우리가 회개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의 그 회개가 하늘나라에 상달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타이타닉 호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잘 알 거예요. 하나의 감상적인 얘기가 아니라 이 타이타닉이라는 그런 호 이름이 바로 뭐냐, 안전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무적이라는 거예요. 어떤 해는 사고가 안 난다는 거예요. 그랬지만 빙산에 부딪히고 난 다음에 산산조각이 나는 거 아니에요. 안전하다는 게 교만이에요.
아멘.
내가 할 수 있다는 게 교만이에요.
아멘.
오늘 우리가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기도할 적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기도할 적에 우리 한번 우리 강사님도 오시고 우리 임 목사님도 이렇게 오시고요. 남 목사님도 이렇게 오십시오. 나오십시오.
예, 네, 그래, 예, 그건 필요 없지. 예, 거기 쓰십시오. 우리가 이 하얀 옷을 입었다는 얘기는 회개한다는 마음이에요. 요즘에 부활절이 4월 10일 날 부활절인데 교계의 그 지도자들이 모여가지고 축소하자, 축소하자, 축소하자. 이게 옛말에 그 쥐생원들, 서생원들이 모여가지고 고양이가 그 가정에 나타난 거예요. 요 쥐새끼들이 이게 야 이거 큰일 났다 으앙 하고 우니까는 쥐들이 서로 그냥 머리를 박고 꼼짝 못하고 찍찍거리고 있는 거예요. 그럴 적에 쥐들이 얘기하는 중에서 한 사람이 아이디어를 내는 겁니다. 야, 우리가 잠깐만 찍찍거리고 숨을 게 아니라 고양이 목에다가 방울을 달아주면 될 거 아니냐? 야, good idea다. 그러면 짤랑짤랑 소리만 우리가 피하면 되지, 우리가 안전하다. 이렇게 됐던 거예요. 그러면 그 고양이 목에다가는 누가 방울을 달아두지? 누가 방울을 달지? 조용했다는 얘기예요. 지금 방울을 다는 게 기도하는 거예요. 축소한다는 그거 자체가 이게 불신앙이에요. 할렐루야. 이거 지금 뭐 위협에 빠져가지고 움직이는 기도하는 거예요. 생명을 걸고. 오늘 이 특송을 하시고 우리 아도나이 찬양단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 우리 안영선 목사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 찬양을 하면서 마음의 그 심금 이 속에 그 여러 가지 고난, 고통 그걸 짜내면서 나오는 그 음악을 들을 적에 내 마음이 막 흔들렸어요. 너무나 그 정말 은혜스러운 찬양 감사하고요. 오늘 여러분들이 사람이 들어도 감성이 있고 은혜가 되고 그런 걸 깨닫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간절한 생명을 놓고 기도하는 기도를 놓고 감동 안 받으시겠습니까? 지금 우리 기도하는 거 지금 듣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간절히 간구할 적에 지금 우리의 기도를 들어요. 믿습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가 부르짖을 적에 주님께서는 귀를 기울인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오늘 기도할 때에 국가와 위정자를 위하여, 코로나19 종식을 위하여, 4.15 총선을 위하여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 여러분들 정말 옷을 찢지 말고 심령을 조짐해서 감사 하나님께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전심으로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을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하십시오. 이 난국, 이 난세, 이 어려움, 이 환난, 기도밖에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지금 기도를 지금 주님께서 듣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주여 삼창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기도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